강사들은 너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완벽하지가 않아. 나를 포함한 모든 강사들을 너네가 이용해야 돼. 강사들은 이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강사는 학생의 점수를 만들고 그에 대한 보상을 받는 직업이야. 학생은 그런 강사들을 이용해서 점수를 올리면 되는 거야.
이것이 수학이다.
자기 객관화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좀 깊게 해줄 건데, 그러니까 타겟이 너네가 아니야. 너네가 아니라 너희한테 수업을 하는 강사들의 자기 객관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그러니까 너네가 강사들한테는 맨날 듣는 소리가 아, 너네 자기 객관화 해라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 아니, 솔직히 나도 많이 하잖아. 내 영상들을 다 계속 보고 있으면 내가 맨날 하는 말이 뭐냐면은 전교 일 등 공부법 따라하지 말고 너네 실력에서 해야 돼 공부해라. 이 말만 내가 맨날 하잖아. 인정하지 얘들아? 근데 강사들 중에서 객관화가 되게 안 돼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 근데 그런 사람들도 너네한테 자기 객관화를 하래. 졸라 웃겨. 이게 세상이 웃겨. 이거 뭔가 뭔가 많이 잘못돼가고 있는데, 근데 그런 사람들이 가스라이팅까지 한다니까 너네를. 일단 강사 업계에서 노베이스부터 최상위권까지 다 잘 가르치는 강사가 있을까 얘들아? 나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보거든. 그러니까 뭐 동네 학원부터 시작해서 뭐 유명 학원, 인터넷 강의 다 포함해서 나는 없다고 봐. 특히 인강은 이게 치동에서 유명해진 분들이 상위권 가르치다가 인강 찍는 건데, 그러면은 노베이스 위주의 수업을 잘 못하시지, 그지? 그리고 뭐 인강에서도 노베이스 위주 강의하시는 분도 있지, 그지? 적지만 있는데, 근데 이분들도 통틀어가지고 특출나게 잘 가르치는 학생의 수준이 딱 있잖아, 그지? 나도 마찬가지잖아. 고삼 때까지 학교 자습실에서 진짜 나 공부 존나 열심히 했거든? 근데 첫 수능에서 육 등급 맞고 이제 막 내가 재수 때 일 등급 턱걸이 맞았어 얘들아. 구십육 퍼센트에서 구십육, 딱 사 퍼센트 딱 턱걸이 했거든? 그때도 진짜 수학 잘 못했어. 근데 그 이후에도 이제 몇 년 동안 수학 공부 계속 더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강사라고 말하기 부끄럽지 않은 수준의 수학 실력을 가졌는데, 나도 이제 소위 말하는 최상위권 반을 해본 적이 있거든. 최상위권 반을 해본 적이 있는데 되게 부담됐어. 그래서 한 학기만 진행하고 그 다음에 안 했거든. 진짜 객관화 완료. <laughs> 자기 객관화 완료. 근데 나는 이제 뭘 잘해. 내가 육 등급이었으니까. 진짜 어느 강사가 육 등급에서 시작한 사람이 있어, 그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노베이스 눈높이를 잘 알고 있으니까 삼, 사, 오, 육 등급 학생들 받아가지고 이제 일 등급 턱걸이에서 이 등급 정도 실력 만드는 거는 아, 내가 제일 잘한다라는 생각을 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포인트죠. 여기가 포인트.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들이 있어. 나같이 노베이스 타겟으로 해가지고 잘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자기 객관화를 못해. 그러니까 노베이스 타겟인데 자기 객관화 못해가지고 상위권을 위한 실전 개념 강의도 한다니까. 아, 노베이스 잘 가르치는 사람들이 그런 것까지 한다고. 왜? 강의를 많이 깔아야지 돈이 되거든. 그니까 본인한테 안 맞는 커리들을 그렇게 까는 거지. 이해돼 얘들아? 이거, 이거 여기까지 이해돼 얘들아? 나 같은 사람도 인강을 하면은 최상위권 강의를 깐다고. 아니 반대도 마찬가지야. 최상위권 대상 수업을 한다는 사람도 본인 옷에 맞지 않은 이제 노베이스 타겟으로 이제 강의를 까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뭔가 강사들이 이미 자기 객관화 못하고 있다니까. 근데 애들한테는 맨날 자기 객관화래. 이게 좀 아이러니하지 않니 얘들아? 내가 어떤 강사분, 어떤 모 강사분의 오티를 봤거든. 자기는 최상위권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이고 수학 시험을 보는 건 자기가 전문가래. 내 방식만 믿어라 이러면서 이야기를 막 진짜 와, 가스라이팅 진짜 환상적이야. 자기는 최상위권 위주의 전문가라고 하는데 노베이스부터 자기가 말하는 대로 공부를 해야 되고 수업 커리를 보니까 기본 개념 수업도 있어. 이게 뭐야 이게. 그러니까 본인의 말이 본인의 그런 내용들이 다 역설적인 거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가 판단도 못하는 것 같아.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 얘들아. <laughs> 난 자기 객관화 너무 잘하잖아.
나는 내가 일 등급 턱걸이에서 이 등급 정도 한 칠십육에서 팔십팔 만든 다음에는 수업을 준비해가지고 하는 것보다 좋은 수업이 진짜 이미 많거든. 그래서 나는 내 땅우석 수강생들한테 그런 인강회사들이 그분들 걸 추천을 해줘. 근데 얘들아, 내, 이게 내가 가르치는 실력이 없어서 그러냐? 이게 되는 사람이 없다니까? <laughs> 아, 억까 가끔 나오거든? 아 근데 얘들아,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작년에 삼 등급 이하 아이들 받아가지고 삼백 명 중에서 서른여섯 명 일 등급 만들었는데, 내가 평가원에다가 사이트에 그 문서 확인 번호에서 인증까지 했는데, 야 이거를 가르치는 실력 없다고 까면 안 되지. 나보다 잘하는 사람 그럼 데려와야지. 그지? 내가 자기 객관화가 잘 된다는 이유는 뭐냐면은, 내 학생들이 나의 부족한 상위권을 위한 수업, 나 그거 듣게 할 수 있지. 근데 그거에 매몰돼가지고 성적 못 받는 것보다 차라리 나한테 오는 이득이 조금 적어지더라도 학생들 점수가 더 잘 나오게 하는 게 학생들한테 좋고, 그지? 그게 결국 이제 나한테 감사함 그리고 호감으로 바뀌니까 내 수업 듣고 팔십 점까지 갔어. 그리고 어떤 인강쌤 수업 듣고 백 점까지 갔어. 그래도 얘는 나한테 감사한다고. 그리고 얘는 내 수강생이라고. 내 학생이라고. 야, 솔직히 내 수업 듣고 육 등급에서 일, 이 등급 만든 애들인데 내 수업 좀 부족해도 상위권 커리 만들어가지고 엔제 만들어서 팔면은 걔네가 안 살까? 근데 무조건 사지. 내 수업 듣고 성적을 육 등급에서 막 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 이렇게 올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진짜 높은 성적을 원활하게 가는 거는 이제 내 강의보다 정말 상위권을 잘 가르치는 강사한테 듣는 게 맞으니까 그걸 들으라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거 녹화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 보고 있는 사람이 이제 아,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이걸 얘기해주고 싶어. 얘들아, 강사는 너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완벽하지가 않아. 생각보다 자기 객관화 못하는 강사들이 엄청 많거든. 그래서 너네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나를 포함한 모든 강사들을 너네가 이용해야 돼. 근데 얘들아, 나처럼 약점을 대놓고 얘기하고 강점만 수업 들어가는 사람 없잖아. 그럴 때 강사들이 가스라이팅 하는 거라고. 그럼 너네 어떻게 해야 돼? 너네 스스로 이 강사는 이 파트가 강점이구나, 이 강사는 이게 좀 부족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막 그 강사가 막 부족한 강의까지 듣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너네가 뭐 듣고 있는 어떤 강사를 신격, 신격화할 필요도 없고, 나도 마찬가지야. 장점을 찾아가지고 커리 갈아타는 것도 아무런 상관없다는 거야. 그래서 너네는 뭐냐면은 점수에 필요한 내용을 얻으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강사는 학생의 점수를 만들고 그에 대한 보상을 받는 직업이야. 학생은 그런 강사들을 이용해서 점수를 올리면 되는 거야. 너네가 그렇게 똑똑한 학생들이 된다고 하면은 강사들도 생각을 하겠지. 아, 본인이 학생들한테 제공할 수 있는 좋은 강의가 뭔지 생각을 하게 되고 자기 객관화를 하겠지. 근데 얘들아, 이게 뭐 온라인 얘기뿐만 아니라 오프라인도 마찬가지야. 막 진짜 이상한 사람 많잖아. 막 자기 수업 시간에 다른 거 푼다고 막 학생들한테 막 욕하고 예의 없다고 하는 학원 강사들도 있잖아, 그지? 그것도 자기 객관화를 못하는 거지. 아, 본인 수업이 구리니까 안 듣는 건데, 어? 자기 수업 안 듣는다고 욕하고 예의 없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판매자가 자기 객관화를 못하고 가스라이팅을 원래 하면은 원래 시장에서 외면을 해야 돼. 입시 시장은 이제 사회 경험이 적은 너희 같은 학생들이 대상이라 가지고 가스라이팅 좀 많이 당하는 것 같아. 근데 좀 얘들아 제발 어, 우리 명문대 나와가지고 지식은 많은데 자기 객관화도 못하는 저 멍청한 강사들 말에 속지 말고 똑똑한 학생들이 돼가지고 자 효율적으로 좀 성적을 올릴 수 있으면 좋겠다. 영상 도움됐으면 얘들아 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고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 남겨줘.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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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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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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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